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한해입니다. 우리 찐친들. <laughs> 갑자기 웬 운전하는 영상으로 시작하는지 의문이실 텐데 드디어 드디어 제가 카메라를 사러 가는 중입니다. 사실 몇 달을 미뤄왔어요. 네, 뭐 좀 추천 좀 해주시면 안 돼요? 필요하면 사야지. 얼마인데요, 그게? 곧 개인 카메라를 구비할 예정이고 그때 좀 더 이렇게 개인 카메라를 구입을 할 겁니다. 이번 주에 사야겠다. 다음 주까지 제가 구매를 해가지고 다음 주쯤에 사러. 왜냐면 원래 이번 주 사려고 그랬는데 게을러가지고, 그리고 제가 좀 기계에 대한 겁이 좀 있어가지고 계속 그냥 필요할 때 대여해서 쓰다가 이대로는 안 된다. 제가 아는 형을 좀 데리고, 기계를 좀 아는, 지금 아는 형을 데리러 가는 중이고, 제가 운전하는 모습은 처음 보여드리는 것 같아요. 사실 제가 운전을 좀 늦게 시작했습니다. 면허는 단지 한 5, 6년 정도 됐는데 제가 운전하는 걸 조금 무서워해서 면허가 있음에도 하지 못하다가 이제 군대를 제가 의경 부대 중에 교통부대로 갔어요. 서울 시민들의 교통안전을 위해서 근무를 하다 보니 이런 도로 상황과 도로의 변수들을 제가 직접 체험하고 느끼면서 더 이상 도로가 무섭지 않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제 군대에 있을 때부터 뭐 휴가 나오거나 뭐 이러면은 조금 조금씩 연습하다가 나와서는 이제 운전을 잘 하게 됐죠. 지금은 이제 그 남대문 매장에
신호와 속도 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시속 60km 구간입니다.
가야 되는데
약 300m 전방에 신호와 속도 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시속 60km 구간입니다.
집중하느라고. 네. 저희 그 찐친 여러분들에게 인사 한번 부탁드립니다.
아, 안녕하십니까 찐친 여러분. <laughs>
뭐야? 형 내비 좀 찍어주세요.
알았어.
<laughs> 아니, 저 촬영해야 돼가지고 죄송한데. 네.
아니야, 안 죄송한 것도 알아.
네. 죄송한데 저는 이제 프로 유튜버여가지고 좀 촬영을 해야 되니까.
제가 진짜 나쁜 놈인 게 제 구매 파트너로 제가 지금 데리고 가면서
네, 형님, 그 남대문에 우리 그 카메라 사러 간 데 있잖아요. 거기 그
남대문은 어느 방면으로 가야 되지? 근데?
이쪽이지. 다리 건너야 돼.
왼쪽? 아, 다리 건너요? 동호대교?
너 지금 좌회전해야 되는데 우회전을 하고 있다고.
아, Sorry sorry sorry.
직진해서 피턴에서 나오자. 어. 피턴 뭔지 알아?
아, 저 교통부대요.
아, 맞다 맞다.
아, 진짜.
아, 이거 보고 피턴이 되냐고 물어보길래.
교통의병 출신, 나 교기대 출신인데 도대체 왜 그러는 거야.
아, 배고파. 아, 어제 술을 너무 많이 먹었네.
제가 진짜 나쁜 놈인 게 지금 구매를 도와주러 부른 건데 이제 커피 심부름까지 시켜가지고 지금 커피까지 사왔습니다. <laughs>
아, 진짜 나쁜 놈이다.
저 나중에 맛있는 거 사려고.
을지면옥 갈래?
을지면옥?
응.
다이어트 중이어가지고 죄송한데.
맛있는 거 사준다는 게 닭가슴살이었던 거야? <laughs>
아니, 그 맛있는 다이어트 샐러드 뭐 이런 집 있잖아.
그럼 카메라 사고 나 그냥 내려줘.
형, 아, 진짜 시키는 대로 해요. 네, 지금 소니 매장에 왔습니다. 지금 필요한 것들은 다 구매를 했고요. 짜잔. 가방까지.
占据，占据，占据，占据，占。 Alright. Yeah, 오늘도 폴로 포니들이 몸을 감싸. 로렌은 천재인 게 맞아. 매일 감사. 돈으로 휘감아도 때려 부자 스타일 되는 래퍼들에게 보내주는 안타까움. 브랜드 꿰고 있는 친구들의 낯간지럼 빵점 인어 위에 소름 돋고 살짝 소름 털어내. 뭔가 필요한 찰나 냉장고 열어 유기농 우유를 한잔 물 흐르듯 여기 비 위에 앉아. 누구 말대로 나는 비 맞아도 앉아. 왜냐면 I don't
짜잔, 짜잔, 짜잔. 구매 완료. 가까운 곳으로 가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구매 완료. 나는 이제부터 프로 유튜버. To you. 프, 유. 일단 좀 까보자. 내 가방은 너무 귀여워가지고 이미 깠어. 너무 귀여워. 또 메모리 카드 256으로 샀습니다. 근데 또 이 남대문 소니 매장에서 또 하나 주셨어요. 64 하나 쓰시라고. 아유, 감사합니다.
그리고 대망의 짜잔, ZV-1. 저 인생 첫 카메라이자 이제 프로 유튜버로 거듭나기 위한, 내가 알기로는 이제 요새 유튜버나 이렇게 브이로그 하시는 분들이 가장 뭔가 입문용으로 많이 쓰는, 찾아봤는데 이게 가장 평이 좋더라고요. 사실 잘 몰라요.
보기 좋네.
네, 그리고 어차피 다른 걸 써보지 않아서 비교할 게 없기 때문에 아마 만족하면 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꼭 필수로 필요한 이제 블루투스 삼각대 겸 이걸 뭐라고 하지?
되게 많이 들어.
이거 서비스로 줬어. 이게 뭐지? 이건 뭐지?
손잡이만 몇 개요?
그리고 이거는 충전기. 이것도 공짜로 주셨나? 아니, 샀나? 우리가?
아니야, 이거 서비스로 줬어요.
서비스.
예.
아, 감사합니다.
근데 문제는 한 해인 걸 몰랐지.
남대문.
일반인인 줄 알았는데도 서비스를 줬다.
그러니까 남대문 소니 매장은 정말 좋다.
와, 혜자다, 혜자.
이거 유료 광고 붙여야 되는 거 아니야?
하는
<laughs> 거의 뭐 이 정도면은.
이것도 서비스로 주셨어. 프리미엄 커버 필름까지 제가 이제 프로 유튜버로서 거듭나기 위해서 다 구매를 했는데 사실 굉장히 기계치라 가지고 오늘 하루 종일 아마 공부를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해당 제품의 한해 깔깔깔깔.
카메라 도니까 그렇게 막 재밌는 편은 아니네.
정품 등록을 해야 되네.
편집점 잡는 것 봐.
정품 등록을 어떻게 하나? 일단은 카메라를 지금 너무 처음 사가지고 신기하고, 근데 지금 어떻게 다뤄야 될지를 모르겠지만 일단 기분 너무 좋습니다. 여러 가지가 들어가 있는데 일단 지금 여기 근처 카페여가지고 이거 뭐랄까 이 충전도 할 수 없는 상태라서 일단은 오늘 산 걸로. 그리고 제가 진짜 미뤄왔던 이 순간을 오늘 감격스럽게 이제 실행시켜준 우리 선우 형과 명래 형에게 감사를 전하며 오늘은 집으로 가겠습니다.
한해 측의 압박. 자.